자, 오늘 해볼 게임 미친 말게임입니다. 이렇게 다리를 교차를 해가지고 키보드 딱 네 개만 쓰는 거야. 잘하던데? 생각보다 잘하던데? 쉬운데? 잘하죠? 쉽죠? 약간 장애물이 있고 장애물 가볍게 넘어가 주시고 이 발을 타이밍 맞춰서 다른 발이 떨어질 때 움직여주면 돼. 그렇지. 오, 좋아. 좋았어. 천천히 걸어가도 돼. 어, 깨, 깨! 다시 침착하게 하면 되죠. <laughs> 오, 짠, 컷! 아! 좋았어. 동시에 움직여. 왼쪽 오른쪽을 따로 움직여. 사람처럼. 이거 그 무슨 경마하는 만화 있어요. 말들이 막 말하는 그런 건데 왕바우인가 뭐 그 나오는 거기에서 이제 라이벌이 검은 폭포인가? 어, 그 친구가 요런 식으로 달리거든. 좌우로 같은 발을 이제 같은 쪽 방향 발을 내가지고 속도를 스피드로 올리는 거야. 아마 검은 폭포가 맞을 거야. 깍! 앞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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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뜸 뜸 뜸 뜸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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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 앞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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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앞뒤. 목적이 뭐냐고요? 이 끝까지 가는 거죠. 띠 앞뒤 앞뒤 앞 앞 앞 앞 앞 앞 업 어. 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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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자꾸 이렇게 움직이니까 약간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이 생겼다, 그지? 약간 말이 아니고 무슨 기계 발 같아. 괴물 같은데? <laughs> 왼발 왼발 발 맞춰 갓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. 좋았어! 안돼! 저걸 못 넘네. 하나 둘 하나 둘. 어!
응, 앞으로 간다. 앞으로 간다. 좋았어. 필살. 유니콘 드릴 브레이크. 가라. 좋았어. 이대로 골인 지점까지 가는 거야. 아주 획기적인 걸 찾았구만. 좋았어. 반, 반동을 그렇지 이렇게 이용해서 뒷발차기로 가는 거야. 야, 그냥 아, 서서 가는 것보다 더 좋잖아. 내 손가락이 좀 아프긴 하지만 올라갈 수 있어. 힘내 춘식아. 춘식아 좀만 더. 그렇지. 춘식아 좀 더. 좀 더. 그렇지. 몸을 그렇지. 반동에 허리를 흔들어 막 몸을 맡겨. 그래 막 그렇지. 아유 잘하고 있어. 좋았어. 어우 뭐야, 구멍 구멍 나 있어. 핫. 넌 반동으로 이겨낼 수 있어. <laughs> 반동을. 그렇지. 야, 넘어갔습니다. 야, 이거를 이걸로 넘어가네. 좋았어. <laughs> 좋았어. 어, 저 끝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. 지금 밑에 보면은 목적지가 나와 있죠. 저 맨 끝, 잠깐만, 이거 뭐냐? 낭떠러지요? 지금 이대로 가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앞발을 살짝 이용해볼까? 핫! 딱야기! 이러면 이번에는 검, 어, 왕바우 전법으로 가겠습니다. 왕바우 전법. 앞발 뒷발이죠. 응, 앞발 뒷발 앞발 뒷발. 왕바우! 간다! 달려라 달려라 달려 <laughs> 달려라 왕바우. 음, 안 되고요. 어, 뭐야, 잠깐 몸이 잘렸던 것 같은데. 천천히 천천히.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빨라요. 오호. 천천히 가자고. 누가 여기다 네모의 꿈을 발라냈냐? 짜증나게. <laughs> 누가 여기다 네모의 꿈을. 아, 개 불안한데. 음, 교차 교차 교차로 인터체인지. 어, 좋았어. 다시 한 걸음. 아, 빌리진 말고. 아니 아니 아니야. 마이클 잭슨 말고. 앞으로 가야지. 어허, 앞으로 가야 되는데. 오, 한 발 올리기. 한 발 올리기. 그렇지. 그러지. 좋아서. 좋았어요. 좋았어요. 그, 그 기세야. 이 기세야. 이대로 지구 끝까지 갈 수 있어. 좋아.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 언제 언제까지나. 이렇게 이렇게. 여기서 이제 필살에 어, 이게 안 되네. 아! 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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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올라. 살살 올라. 올라와. 그렇지? 좋았어? 한 칸씩만 올라가면 돼? 한 칸만 확실하게 올라가면 돼요. 좋았어요. 어, 반 칸 올라왔죠? 저 두 번째 돌까지 올라왔어요. 자, 첫 번째 돌까지 지나가야 돼요. 어, 좋았어. 오! 야, 여기가 움푹 살짝 파여있다. 여기가, 여기가 이 부분이 살짝 움푹 파여있어, 이쪽이. 필살 전부 누르기. 간다! 아, 왜 뒤로 가! 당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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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다가 당달아 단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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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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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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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아, 걔 안 올라가네 진짜. <laughs> 올라온 건가? 어느 정도 올라왔네요. 근데 좋았어. 좋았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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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아, 깍, 끄, 끄, 까! 아, 아, 뒤로 넘어가는 줄. 무리하지 말고, 그렇지. 아! 뭐야? 뭐야 이거? 다리가 왜 이래? 뭐야, 뒷다리 안 움직여. 뭐야? <laughs> 야, 야, 내 뒷다리. 야, 내 뒷다리 어디 갔어? 아이, 뒤, 뒤는 버린다. 앞으로 간다. 뒤는 버리고 앞으로 간다. 하! 앞발로도 갈 수 있어! <laughs> 야, 뒷다리가 부러졌어.
갈 수 있어! 다리 따위 두, 앞에 두 개만 있으면 돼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앞으로 가네요, 근데. <laughs> 앞으로 가는 게 더 웃겨. <laughs> 이게 뭐야. <laughs> 떨어지는 거 아니? 아! 아, 이거 어떻게 가? 자, 여기를 떨어져야 돼. <laughs> 아, 이거 저장 안 되나? 아, 미친 게임이 세이브 포인트가 없어. 아, 앞발 뒷발 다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? 아! 아, 미친, 뒤로 떨어졌어. 안 돼! 아, 끼, 끼, 안녕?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한지우. 최고의 포켓몬 마스터가 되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길이야. 나라면 빡정하고 핫사하러 갔다. 하지만 정말 놀라운 사실 뭔지 아십니까? 여러분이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글쎄요, 뭐 제가 고통받는 게 재밌을지 아니면 같이 빡칠지 모르겠지만 저는 놀랍게도 짜증이 나면서 동시에 너무 재밌어. 맛있어. 이 게임 괜찮아. 짜증이 나는데 맛있어. <laughs> 나름의 어떤 공략법이 있고 뭔가 목표가 있으니까 진짜 거지 같은데 모르겠어. 난 재밌어. 아직까진 재밌네요. 달려. 빠르게 달릴게요. 아, 미친. 아, 개. 키보드 하나 사야 된다고요? 이것 때문에? 아, 미친. 아, 미친! 내 다리. 아, 내 다리. 아, 내 다리. 두고 보자. 아이, 진짜 씨.
미친 말고. 음. 아, 손에 힘이 없어 이제. 어... 어... 아, 힘들어. 음. 하... 하... 제발 올라가게 해주시면 안 돼요? 올라가시면 안 돼요? 이거 다리 부러질 것 같다. 아씨. 어, yes. Yes. Yes, baby. 자, 살며시 아가를 어루만지듯이.
갑니다. 진짜 갑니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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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요. 자, 우리 엉덩이 튕기기 신공 있죠? 아, 미친. 어이씨, 여덟 시간 삼십 분 만에 엉덩이 튕겨서 가. 무리하게 일어나지 마. 오, 경사로라서 조심해야 돼요. 엉덩이 튕겨? 아, 좀 불안하다. 아, 미친. <laughs> 한 발, 한 발 뛰기 해. 경사라서 지금 모가지 꺾일까 막 불안해 죽겠네. 일 픽셀씩, 일 픽셀씩 가요. 일 픽셀. 아, 미친. <laughs> 성공했다, 드디어. 일 픽셀. 무리하지 마. 평지되면은 이제 두 발차기 해도 돼요. 아직 평지 아니야. 픽셀이 좀 높아요, 뒤쪽이. 지금 보여. 한 이 픽셀씩 높아. 아직 아니야. 야, 됐다, 됐다. 한다. 삼각대. 어, 위초고 메타. 천하 삼분지계 메타. 유니콘 뿔과 앞다리 두 개로 삼발이를 만들어서 어, 평형을 이룬다. 앞으로 가. 엉덩이 힘들어. 아, 깼다. <laughs> 어, 빌어먹을 게임을 여덟 시간 <laughs> 이십팔 분 동안 했어. <laughs> 원래 처음에 한 네 시간인가? 네 시간인가 세 시간, 네 시간째인가 다섯 시간째 때 그때 한번 성공할 수 있었거든요. 새벽 한 두 시쯤에. 근데 어이없게 머리가 돌에 찧어가지고 조금 튀어나온 거야. 와, 근데 진짜 아, 아 미친 말게임. 다시는 하나 봐라. 더러운 게임.